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마지막 75절까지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한 이유에 대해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부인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마태복음 10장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마태복음 10장. 예, 어디를 보시냐면 <clears throat> 32절, 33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내가 예수를 시인하는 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아멘.
예수를 부인하면 주도 부인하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예수가 왜 십자가에 죽으셨죠? 자신이 그리스도라고만 고백하지 않아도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근데 내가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이 삶의 모든 내용이 뭐냐면 그리스도여야 돼. 그러니까 마지막 죽을 때도 그리스도로 죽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한다, 안 한다?
음,
자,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오늘 예수를 시인하고 부인하는 게 뭘까요? 예수를 시인하고 부인하는 게 뭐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여러분, 말씀을 부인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예수를 부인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말씀을 부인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음에도 입으로 내가 예수 이름을 부르니까 내가 예수를 시인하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 더 심각한 것은 내가 예수를 구주로 내 마음에 영접했으니까 내가 예수를 시인한 거 아니겠느냐. 근데 삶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기도 하고 지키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내가 예수를 입으로 부르니까 내가 예수를 시인한 거 아니겠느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멘.
다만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 아멘.
아멘.
그게 뭐죠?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것. 그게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정면적으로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강단에서 <laughs> 하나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구약은 폐기됐다. 말씀대로 안 살아도 된다. 예, 안식일도 폐지됐다. 11조도 폐지됐다. 11조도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오늘도 11조를 안 하면서도 자기가 예수를 부정하고 부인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아요. 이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11조를 하고도 어디 갔어요? 지옥 갔어요. 11조를 안 하는 사람이 천국 갈 가능성은요, 예, 희박합니다. 그건 가능성이 없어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용을 안 해요. 여러분, 성경은 폐하지 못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왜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게 됐느냐? 두 가지 원인이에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에게 네가 오늘 밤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뭐 할 거야? 부인할 거야. 그럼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말씀을 믿고 그럼 아, 내가 예수를 부인하는구나. 그러면 주님 앞에 예수를 부인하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할까요, 안 할까요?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지요. 그러면 주님이 예수를 부인하지 아니할 대책을 세워줄까요, 안 세워줄까요? 세워주겠죠. 여러분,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
아멘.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을 수가 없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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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요즘에 이제 목사님들이 이렇게 설교하는 설교 소리를 들어보면요, 야, 진짜 심장이 크다, 간 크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나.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예, 술 담배 핀다고 지옥 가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술 담배 피고 술 담배 피고 마셔도 괜찮다는 거거든. 괜찮다는 거예요. 서울의 교회는 어떤 교회는 교회 안에 담배 피는 부스를 만들어 놨어요. 흡연실을 만들어 놨다. 이게 또 더 심각한 것은 율법을 안 지킨다고 지옥 가냐? 아주 대놓고. 그러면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살인해도 되나? 아니, 율법에 살인하지 말라는 법과 똑같은데 살인해도 되나? 도둑질 해도 되나? 지금 여러분들 간음해도 천국 가나 못 가나? 예, 회개하면 모르거니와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멘.
근데 지금 교회 안에서 간음해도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안 많아? 많아요. 많습니다. 아니, 심지어 여러분들 자살해도 천국 간다는 게 지금 현대 교회의 예, 사고요. 자살해도 천국. 아, 공개적으로 여러분들 유명한 연예인들이 예, 교회 몇 번 나오고 예, 자살하고 죽으면 아, 그래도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 간다고 해요, 안 해요? 공개적으로 해요. 예, 어떤 목사님은 책에 보니까 제가 그 목사님을 그래도 굉장히 신뢰했는데 그 목사님 쓴 책에 보니까 자기는 분노한다는 거예요. 뭘 분노하느냐? 자살한 사람 지옥 갔다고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분노한다는 거예요.
아, 나 그거를 읽고 이분이 맛이 완전히 갔구나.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자살해도 천국 간다고 그러면 자살을 방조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방주하는
자살을 독려하는 거예요.
아멘.
맞아요, 안 맞아요?
아멘.
자살 독려하는 거예요.
아멘.
자살해도 천국 간다. 자살을 독려하는 거예요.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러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살하면 100%, 1000% 지옥입니다.
아멘.
왜냐? 생명이 내 거예요, 내 것이 아니야?
내 것이 아니에요.
확실해요?
아멘.
그러면 죽고 사는 권세가 내게 있지 않아.
아멘.
근데 내가 내 것이 아닌데 내 마음대로 죽였다. 책임져야 돼, 안 져야 돼?
저야
그런데 자살하면 100%, 1000% 지옥 가는 게 회개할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실 자살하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죄예요, 죄가 아니에요?
주예요.
자살하는 것 자체가 죄예요.
아멘.
그러니까 절망하고 낙망하고 여러분들 하나님에 대한 불신 때문에 자살한 거 아닙니까?
아멘.
여러분 자살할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소망을 가졌다면 자살해요, 안 해요?
아멘.
안 하죠. 안 하죠.
아멘.
그 자체가, 자살하는 자체가 어마어마한 죄 속에서 이미 들어있는데 그 죄를 품고 자살했다. 회개할 기회가 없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예요.
아멘.
우상의 제물 먹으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기도하고 먹으면 된다. 그 사람이 하나님이요. 그 사람이 하나님. 이거 도대체 대책이 안 섭니다. 대책이 안 서요. 마지막 때 이거 대책이 안 서요.
아멘.
여러분 성경 그대로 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를 시인하는 건 성경을 시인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성경과 내가 잘못 살았다면 잘못 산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해요. 근데 예수를 부인해도 베드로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은 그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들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를 부인하는 자는요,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아멘.
그게 성령을 훼방하는 죄예요. 아멘.
아멘.
자, 히브리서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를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clears throat> 몇 장을 봐야 되나? 예, 6장, 예, 3, 4절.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거기 이제 4절부터 5절에는 뭘 말하는, 성령 충만 받았다 이 말이요. 하나님의 은사도 경험했다 이 말이요. 내세도 경험했다 이 말이요. 이해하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영적 세계를 경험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6절에 타락한 자는 다시 새롭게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 보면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바꿨는데 자들이 쓰기 합당하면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뭐다? 불 지옥 간다는 거죠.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서도 내가 교회 다니니까 천국이다. 예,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아멘.
아멘.
예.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지 않아서? 받아들이지 않아서. 두 번째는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데 자기를 의지한 거예요. 베드로는 내가 예수를 부인하지 않을 것으로 인식하고, 그리고 나는 부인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결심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우리 힘으로 끝까지 예수를 부정하지 않고 시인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해요.
아멘.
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기억해야 돼. 나는 예수를 부인할 가능성이 있는 자다. 나는 언제나 예수를 부인할 가능성이 있는 자다. 예수를 끝까지 부인하지 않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성령밖에 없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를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한번 보십시다. 3절.
12장 3절 찾으셨어요? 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성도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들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예, 여러분들 여기 봐요. 예, <laughs> 상황이 좋을 때는 예수를 인정하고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예수를 부정하고, 그게 아니야. 상황과 관계없이. 그 여러분들도 예 그러잖아. 왜 예배 안 나왔습니까? 상황을 말하잖아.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예배 자기가 못 나오는 걸 상황을 말해. 왜 주일을 못 지켰습니까? 상황을 말해. 상황을 말한. 왜 십일조 못했습니까? 상황을 말해. 그러면 상황을 말하는 그 사람이 여러분들 상황 때문에 신앙생활에 예 무너졌다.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 부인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안 살고 있는 거예요? 살고 있는 거죠. 지금 예수를 부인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고만한 상황에서 예수를 부인한다면 더 큰 상황이 올 때 예수를 부인할까 안 부인할까? 그러니까 상황을 초월해서 예수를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자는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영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이런 상황 때문에 내가 못했다. 그 사람은 여러분들 예수가 주가 아니라 상황이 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여러분 상황 때문에 내가 이러이러다 한 적이 많아요 안 많아요? 근데 그 사람은 상황을 절대 벗어나지 못해요. 상황을 벗어나지 못해. 절대. 왜 벗어나지 못하냐면 상황에 결박되는데 어떻게 상황을 벗어나? 상황을 뛰어넘을 믿음이 있어야 상황을 뛰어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가 돼야 상황을 정복하는데 상황이 주가 됐으니까 상황을 어떻게 벗어나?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절대 벗어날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가 주가 돼야 돼. 예를 들어서 예, 주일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근데 못 지킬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나는 안식일을 지키려고 했는데 상황이 이래서 안식일을 못 지켰다. 그럼 그 사람은 신이 상황이요 예수요?
상황이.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내들이요, 남편이 예, 퇴근하다가 퇴근을 안 하고 안 들어와. 예. 근데 남편이 내가 지금 상황이 이래서 다른 여자하고 지금 자는 중이야. 그 상황을 내가 피할 수가 없었어. 그런다면 그 남자하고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 아니, 상황이 그런데? 상황이 피치 못할 상황이었는데? 아니, 참나. 그런데 왜 여러분은 왜 신랑 예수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응? 여러분, 이거 여러분과 제가 그냥 인본주의에 쌓여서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주도 이해하실 것이다. 여러분 남편이 상황 때문에 그랬다 그러면 이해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해요? 속도 되게 좁네. 아니, 그 상황이 그러면 좀 이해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이해 안 해? 뭐 이렇게 속 좁은 여자가 있어. 여러분, 깊이 이해하셔야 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인본주의에 쌓여서 상황 속에 쌓여서 상황을 핑계대고 신앙이 무너지는데 그게 예수를 부인하는 거야. 그게 예수를 부인하는 거야. 아멘.
아멘.
예수가 주가 돼야 돼. 근데 그럴 수 있는 힘은 오직 성령 충만밖에 없어. 아니, 성경이 말했잖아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아, 여러분들 그 상황이 이런 상황이 아니요. 예를 들어서 아, 나 그리스도인입니다. 아, 예수 믿으십니까? 막, 예, 축복하고 환영하고 그런 상황에서 예수를 주시라고 부르는 게 아니야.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면 두드려 맞고 죽고 버림당하고 멸시당하는 그 상황에서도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걸 말하는 거야. 그 성령으로밖에 할 수 없어. 그래서 성령 받지 못한 누구는, 베드로는 부인했지만 성령 받은 베드로는 부인하지 않았어.
아멘.
만약에 성령 오순절날 성령 받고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했다면 회개 기회도 없어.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절대로 예수를 부인하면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따라합시다. 내 힘으로는 예수를 부인할 수 있다.
내 힘으로 예수를 부인할 수 있다.
나는 예수를 부인할 수 있다. 예수를 부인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 딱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성령님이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 나 예수를 부인했다. 성령을 의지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돼. 근데 사람들이 다 핑계를 대. 아, 상황이 그래서 주님도 이해하시겠지. 아, 여러분, 아내들 여러분들도 예, 남편이 외도하는 거 수용해요, 안 해요? 왜 안 해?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부가 살아가는데 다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어. 내가 볼 때는 뭐 마누라가 개를 하다가 집을 다 날렸다. 그래도 살아가는데 문제 있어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예, 마누라가 예, 잘못 투자해서 재산을 봉땅 다 날렸다. 그래서 살아가는데 문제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외도한 것에 대해서는 수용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사랑의 특성이야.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이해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외도한 것도 수용한대 안 한대? 근데 그건 회개해야 돼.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시인할 수 없어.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한 이유 두 가지. 하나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어. 또 하나는 성령을 의지하는데 자기를 의지한 거야. 나는 죽어도 부인하지 않겠다. 아멘. 나는 부인하지 않겠다. 나가 아니요, 성령이요. 성령으로 예, 예수를 끝까지 시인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주여 예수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를 시인하고 따라갈 믿음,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의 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주만 따라가는 능력을 얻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위원들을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불신 가족을 구원하옵소서. 말씀을 증거할 종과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